네, 안녕하세요. 강남위담한방병원 허봉수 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제는 어, 담적병 증후군에 관한 것입니다. 대개 그 위장 소화가 안 돼서 우리가 고생을 할 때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검사를 하잖아요. 이게 위장 모형인데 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안쪽 점막 부분의 상태를 보는 거예요. 일반적인 위장병들 우리가 아는 것들은 뭐 위염이나 식도염이나 또는 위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 또는 장상피 화생, 위축성 위염 그 정도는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극도로 소화가 안 돼서 물만 드셔도 자꾸 체하고 역류하고 그리고 뭔가 흡수가 안 돼서 체중이 많이 빠지는 분들 중에는 위장으로 내시경 검사 아무리 많이 했지만 특별하게 심한 증상이 진단 안 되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 그런 분들의 경우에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릴 것들에 대해서 조금 관심 있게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일단 그 담적병 증후군 들어본 분도 있고 처음 듣는 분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제가 진료를 할 때 저희 진료실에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어, 도대체 그 담적이라는 게 뭡니까? 처음 듣습니다. 이런 말을 하세요. 들은 담적병이라는 것들은 이천삼 년도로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 그 에스대 대학병원에서 이렇게 물만 드셔도 체하고 아무것도 못 드시는 분이 오셨어요. 대학병원에서 진료해서 진찰 다 받았고 엠알아이 검사까지 했는데도 나오는 병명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분이 키가 한 백육십 대 초반이었고 몸무게가 놀랍게도 이십팔 킬로그램였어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진찰을 할 때 한의사들은 되게 복진이라고 배를 이렇게 만져보는 진찰을 합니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킬로그램이니까 거의 뼈하고 피부 정도만 있는 상태였죠. 진찰을 보니까, 어, 배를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일반적인 내부 장기, 위나 장이나 소장들은 공간이 이렇게 비어있는 내부 장기들이라서 이 진찰했을 때 부드러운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그분은 살이 없고 지방도 아예 없으니까 피부 아래로 살짝 힘만 주지 않고 진찰했는데도 불구하고 위장의 모양이 그대로 촉지할 정도로 그런 상태였어요. 그 당시에, 어, 병원장님께 진찰해보니까 위 모양이 그대로 이렇게 드러났지만 굉장히 딱딱한 차돌 같은 상태로, 어, 진찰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예전부터 한의학에서는 굳어있는 것들 적취라는 병이 있었습니다. 내부 장기가, 어, 돌처럼 덩어리져서 딱딱해지는 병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어, 위가 이렇게 굳어, 굳게 돼서 전혀 양방 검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지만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다는 걸 그때 확실하게, 아, 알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담적병이라는 거는 위장에 이 내시경을 볼 수 없는 바깥쪽 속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외벽 자체에 소화가 안 된 찌꺼기들이 시간이 지나면 금방 부패하게 됩니다. 그걸 한의학에서는 담, 담독소, 나쁜 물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담독소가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냥 며칠 지나면 이렇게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심한 사람들은 위장의 속 깊이, 이 근육층, 위장의 바깥쪽 벽에 있는 근육층까지 끼게 되면서 근육 자체가 딱딱하게 굳게 됩니다. 우리가 이 뒷목 어깨가 오늘 갑자기 딱 뻣뻣하게 굳는 거 담 결렸다 표현하잖아요. 그런 거와 유사하게 위장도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병을 발견하게 된 거죠. 근데 이게 위장이 바깥쪽 벽이 근육뿐만 있는 게 아니고 혈관이나 림프관 이런 것도 존재하기 때문에 위에서 생긴 독소들은 소장이나 대장 또는 온몸 전체로 순환하면서 영향을 주게 됩니다. 대개 머리 쪽에 어, 두통이나 어지럼증이나 또는 어, 기, 어, 기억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들 또는 입냄새 나타나는 것들이 많이 어, 관련될 수도 있고, 또 심장 근육 쪽으로도 되게 어, 선천적으로 마음이 약한 사람들, 소화기가 약한 사람들은 심장도 약해져 있기 때문에 심장 쪽에 영향을 줍니다. 그런 분들은 대개 어, 불안증 또는 가슴이 답답하거나 또는 잠을 잘 못 자거나 또는 이렇게 어, 우울증 같은 것들도 연관해서 심리적인 문제까지 동반하게 되는 거죠. 이천삼 년도에 알게 되면서부터 어, 치료법에 대한 연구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죠. 어떤 약을 쓰거나 위장에 이 점막 부분에 영향을 주는데 속살 깊숙한 곳에 끼어 있는 담독소를 제거할 수는 없었어요. 그 소화제를 어, 쓰거나 무슨 가스 제거제를 쓰거나 위산 억제를 쓴다고 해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 굳어있는 위장병의 경우에는요. 그래서 저희들이 어, 개발한 약들은 어, 실제 치료하는 목표가 이 바깥쪽 벽 속에 담을 뽑아내고, 또 담이 끼게 되면 이쪽에 있는 혈관 자체도 좀 좁아지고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굳어있는 혈관도 어, 재생을 하고, 또 이렇게 어, 운동 안 되는 상태가 오래 지속된 사람들은 위하수나 위무력 같이 위장의 근력도 많이 저하가 됩니다. 그래서 위장 강화 약을 쓰고, 그리고 또 어, 온몸의 윤활유라고 표현하는 한약적 용어가 있습니다. 진액이라고 표현하는데, 그런 진액들을 보강하면서 위장을 이렇게 회복시키는 일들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런데 어, 위장병을 치료하는데 어, 담적이라는 그 담적 치료 한약을 썼을 때 어, 치료가 많이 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부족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자극을 줘서 이 위에 끼어 있는, 위에 장에 끼어 있는 담독소를 없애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치료요법도 저희가 개발을 했죠. 아로마나 소적, 또 임동맥 그런 것들이 다 거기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위장병, 뭐 염증이나 궤양이나 역류성 식도염이나 그런 것들이 어, 실제로 좀 더 깊은 곳에 어, 근원적인 담독소를 배경으로 갖고 있을 때에는 일반적인 양약이나 일반적인 한약 치료, 한방 치료가 잘 듣지를 않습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 어, 치료가 잘 되지 않고 자꾸 재발하는 경우에 담적이 있는지 없는지 진찰해서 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상입니다.